Я им сам сказал, что
여기는 실크로드의 중심지 부하라입니다. 방금 도착을 했는데 주변에 뭐 있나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여행지 다닐 때마다 이 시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는 관광 포인트에서 살짝 떨어진 곳인데 한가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타슈켄트보다 숙소값이 싸서 근처에 샤슬릭 파는 곳만 있으면 한 일주일 정도 더 머물고 싶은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점은 있는데 샤슬릭을 파는 곳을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뜨거운 걸 잘 못 먹는데 오늘은 뜨끈한 게 먹고 싶은 날이라서 우즈벡 수르파. 무슨 국이지? 양인가? 맛은 그냥 고깃국입니다. 뜨끈한 국방. 완뚝. 뒷골목 탐방. 뒤쪽 골목은 사마르칸트 골목이랑 비슷하네요. 골목을 걷다 보니까 뭔가 있어 보이는 건물이 나왔는데 구글맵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뭔가 둥글둥글해서 귀엽게 생겼네. 황새 둥지 같은 것도 만들어 놨습니다. 귀요미네. 뒤에 하늘이랑 색깔 잘 어울린다. 이런 관광지 찾으러 나온 게 아니고 한 바퀴 돌면서 샤슬릭 집이나 조금 규모가 있는 슈퍼 찾으려고 나왔는데 관광지를 찾아버렸네요. 카메라 안 들려고 했는데 한글이 보이니까 들게 되네. 환영합니다. 한국어 교육 선도학교. 이래서 우즈벡에 한국인 능력자 많나봐요. 아무래도 여기 부하라에 며칠 더 묵을 것 같아서 칩거할 동안 먹을 식량을 쟁여놓으려고 조금 큰 마트로 왔습니다. 컵, 커피 같은 걸 사고 싶은데 커피를 안 파네. 모히또. 이슬람이니까 무알콜이겠지? 천백 원.
콜라 오백 밀리리터 육백 원. 닥터페퍼. 닥터페퍼 왜 이렇게 비싸냐? 먹고 싶은데. 에반데 이거 가격이. 여기 한 칸이 전부 다 마요네즈입니다. 미쳤네. 이게 만솜 천 원입니다. 이러니까 많이 먹지. 우즈벡도 낙농업이 발전해서 유제품이 엄청 많네요. 부럽다. 어, 버터 한 덩이에 천 원입니다. 우유도 지방 함량에 따라서 점점 가격이 싸져요. 이게 맞는데. 한국도 이렇게 가공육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해외마트 나올 때마다 제일 부러운 게 이런 가공육 다양한 거랑 유제품 종류 다양한 거. 맛있겠다. 바다가 없어서 다 민물고기. 고등어가 만 이천 원. 고기보다 비쌉니다. 미쳤다. 이건, 이건 뭔데 오만 오천 원이야? 방청김 뭔데? 프링글스 폼 미쳤네. 사천 원. 보통 칠십 그램 사이즈 천백 원. 고르고 났더니 감자칩에다가 전부 초콜릿입니다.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구천 원 나왔습니다. 닥터페퍼 살걸. 제가 종종 무기력증에 걸릴 때가 있는데 그게 여기 부하라 와서 덮쳐가지고 숙박을 연장해서 한 일주일 정도 머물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갑자기 또 컨디션이 좋아져서 오늘 드디어 여행하려고 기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니까 출소한 것 같네요. 아직도 부하라 구시가지를 제대로 구경을 못 해봤습니다. 숙소에만 처박혀 있는다고. 이제 여기서부터 성벽 색깔이나 건물 상태 보니까 구시가지인 것 같습니다. 숙소에서 걸어서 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 여기를 오기 싫어가지고 오늘 겨우, 겨우 나왔네요. 구시가지의 중심이라고 부르는 라삐하우스입니다. 여기가 라삐하우스 인공호수. 식당에서는 여름에 와서 야외에서 먹으면 맛있겠다. 저기도 공작이 있네. 이슬람에서 공작이 무슨 의미가 있다고 들었는데 까먹었습니다. 자막으로 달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 뭐야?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 먼치킨도 아니고. 개 귀엽네. 크스크스 크스크스. 아니, 크스크스 싫어한다 했는데. 다리도 짧은 게 빠르네요. 부하라 도시 분위기는 옛날 실크로드 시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칙칙한 모래 색깔. 뭐야 이거. 여기는 옛날 목욕탕 터 같습니다. 부하라 오기 전에 봤던 구잘림 영상에도 본 것 같아요. 복원하던 사람들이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 손 놓고 있다고 한 사 년 전 영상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그대로네요. 여기, 여기는 옛날 시장. 시장 지나니까 진짜 구시가지 들어가는 느낌이네. 전통 한만. 옛날 겨울에 사막 지나서 여기 와서 몸 지지면은 녹았겠다. 여기 호텔이야? 여기 또 외국인 프리미엄 있겠지. 오. 부하라 랜드마크 칼론 미나레. 크다. 이런 메드레세는 사마르칸트 레기스탄 광장에서 많이 봐서 감흥은 조금 덜한데 미나렛은 확실히 존재감이 있습니다. 높이가 한 사십삼 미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옛날에는 사막 한가운데서도 보였을 것 같습니다. 밤에 오면 더 예쁘겠다. 돈 내야 되나 보다. 안 가. 여기는 조금 있다가 해 지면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경이 궁금해졌어요. 여기는 성도 사막 같다. 물만 끼얹으면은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모래성 그런 느낌입니다.
저 뒤에는 무너졌네. 저기 타워 올라갈 수 있나? 왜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안 높아서 굳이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안 가. 패스. 아, 이거는 모스크인가 보네. 신발 벗기가 귀찮아서 패스. 안 가. 한 군데라도 가야 될 것 같아서 의무감으로 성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벽에 서서 풍경을 보고 싶은데 그게 여긴가? 아닌데? 더 가야 되네. 여기가 포토존이라고? 여기 포토존 맞아? 포토존 아닌 것 같은데. 공사판 같은데. 사람 아무도 없네. 좋다. 여기 성 올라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성 안에 뭐 박물관도 있던데 이 풍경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은 올라와 볼 만한 것 같아요. 부하라도 뻔하다면 뻔한 관광지인데 사마르칸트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밥 먹어야지. 우즈벡 와서 다양한 음식을 먹어보고 싶은데 밥을 먹을 때마다 항상 우선순위가 되는 게 양고기 샤슬릭이라서 아직까지 다른 거를 많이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양고기는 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냐? 아마 오늘도 샤슬릭 먹겠죠? 돌겠네. 관광지 한가운데라서 평 좋은 데를 찾아서 왔는데 공사하고 있습니다. 미치겠네. 여기서 밥 먹고 저녁에 칼론 미나렛 보려고 했는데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근처에 또 다른 샤슬릭 파는 가게가 없어서 결국 또 숙소 근처로 왔습니다. 다른 데보단 비싸긴 한데 맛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왔습니다. 오늘도 샤슬릭. 현지인들은 여기에다가 샐러드 보통 많이 시켜 먹는데 샐러드 먹을 돈으로 고기 한 꼬치라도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우즈벡 와서 양고기를 미친놈처럼 먹고 있는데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네요. 미친 새떼 아니야? 이제 마지막으로 칼론 미나렛 야경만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쉬어야겠다 또. 오늘 너무 많이 돌아다닌 것 같아. 도시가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귀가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저 칼론 미나렛 야경을 보고 싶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 하늘 색깔 죽인다. 드디어 희귀 황금 타워. 황금빛이네. 미나렛에만 딱 불을 쏴주니까 안 그래도 존재감이 있었는데 독보적인 존재감. 부하라는 전형적인 관광도시라고 해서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사마르칸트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부하라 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